최고의 노이즈 cancelling과 뛰어난 음질을 경험하고 싶다면 소니 더블유에이치 일공공공 엑스엠오 플래티넘 실버 헤드폰이 정답입니다. 이 제품은 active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탁월하여 주변 소음을 완벽하게 차단해주며 적응형 이큐와 디에스이 Extreme 기술로 언제 어디서나 선명하고 풍부한 사운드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Artlist dot i o.
가볍고 착용감이 좋아 장시간 착용해도 피로감이 적으며 서른두 시간의 긴 배터리 수명과 십 분 충전으로 다섯 시간 사용이 가능해 실용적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노이즈 차단과 음질 모두에 매우 만족하며 세련된 디자인과 다양한 기능, 핸즈프리 지원으로 일상생활과 스터디 모두에 최적화된 선택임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